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창세기 이 장 이십 절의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아담에게 돕는 배필이 없어서 배필이 있어야 함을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아담이 하나님에게 하나님, 저에게 배필을 주세요. 저에게 돕는 배필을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요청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이 아담의 부족한 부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돕는 배필을 지어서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지어주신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결핍을 아십니다. 나는 내 자신의 결핍을 모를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이 필요하고 지금 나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나는 모르지만 아담이 몰랐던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은 너무 잘 아셔서 하나님은 아담에게 필요한 배필을 지어서 건네주신 것처럼 언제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필요를 아시고 배필 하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느 날 아담이 잠을 자고 눈을 떴는데요, 자신의 눈앞에 자신과 비슷하게 생긴 여자가 서 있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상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 네 발 달린 동물들만 가득했습니다. 털 달린 동물도 가득했습니다. 식물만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나와 비슷하게 생긴, 나처럼 생긴 여자가 서 있는 겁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하와의 볼을 만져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볼을 만져보면서 우와, 똑같다. 너는 나야, 나는 너고. 그래서 아담이 하와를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당신은 내 뼈 중에 뼈입니다. 내 살 중에 살입니다. 당신은 나의 모든 것입니다. 당신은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 아담과 하와 부부는 무너졌다라는 것을, 실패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왜 무너졌나요?
여러분, 이렇게 사랑스러운 부부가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부부, 실패해서는 안 되고 실패할 수 없는 부부가 무너져서 서로를 향해 원망하고 핑계하고 비난하고 저주를 합니다. 여러분, 죄는 모든 축복을 다 뒤집는 강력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하셨던 것처럼 죄는 모든 것을 사망으로 이끌어갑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가 어떻게 무너질 수 있나요? 무너질 수 없지요. 하나님께서 친히 하와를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가정인데 어떻게 무너질 수 있어요? 없습니다. 창세기 이 장의 말씀에 보니 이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시작하셨고 만들어 가셨습니다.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하나님께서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셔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셨고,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시고 또한 그를 아담에게로 누가 이끌어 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부부가 어떻게 깨질 수 있어요? 어떻게 실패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무너질 수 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무너집니까? 하나님 있는 가정이 어떻게 깨질 수 있어요? 어떻게 실패할 수 있어요? 실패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하는 가정이 무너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무너졌어요. 아담 하와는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인을 알아야 돼요. 아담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저 여자 때문에 라고 핑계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난 후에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나에게 주신 저 여자로 인하여 내가 먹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께서 건네신 저 여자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저 여자 때문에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아담이 하와를 보았을 때 얼마나 좋아했는데요.
너무 기뻐서, 너무 신기해서, 너무 좋아서 그의 볼을 만지고 자신의 볼을 만지면서 와, 당신이 곧 나야. 내가 당신이야. 당신 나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하며 얼마나 좋았는데요. 그러나 이제 아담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주신 저 여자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결핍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문제의 원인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아담이 이렇게 실패하고 아담과 하와 부부가 무너진 이유가 하나님 때문인가요? 저 여자 때문인가요? 또한 하와는 이렇게 말합니다. 뱀 때문에. 뱀 때문일까요? 누구 때문인가요? 하나님은 그 원인을 알기 원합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는가? 그 원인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를 보기 원합니다. 죄를 짓고 난 후에 아담이 숨어 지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부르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삼 장 구 절의 말씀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때 아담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의 말씀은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내가 벗었기 때문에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내 몸이 지금 벗겨져 있습니다. 너무 창피해서, 너무 수치스러워서 지금 내가 숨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또다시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너의 벗었음을 알게 하였느냐라고 십일 절에 되묻습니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누가 알려주었느냐? 여러분, 아담의 벗었음을 누가 알려줬고, 아담은 자신이 벗은 것을 어떻게 깨닫게 되었고, 아담은 벗고 난 후에 내가 너무 창피하다, 내 인생이 창피하다, 수치스럽다, 나는 그 감정을 누가 알게 하였느냐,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동일하게 하나님 이 시간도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누가 너에게 수치감을 주었느냐? 너에게 두려움과 불안함과 슬픔과 고통과, 나 정말 창피하다, 수치스럽다, 숨고 싶다, 누가 너에게 알려주었느냐 라고 합니다. 주님은 질문합니다. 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담은 내가 벗었기 때문에 숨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는 벗었기 때문에 숨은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아담과 그의 아내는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자유로웠고 당당했으며 기뻐했으며 즐거워했으며 뛰어다녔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부끄러워하지 아니했습니다. 기뻐했습니다. 에덴 동산에 뛰어다녔습니다. 당당했습니다. 그들은 숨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움츠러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였던 말은 틀린 말입니다. 아담은 말했죠. 너 왜 숨어 있느냐? 라고 했었을 때 아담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내가 숨었나이다 라고 말하지만 아닙니다. 그들은 벗고 있어도 숨지 않았어요. 단 한 번도 숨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감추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왜 지금 그가 숨어 있습니까? 왜 부끄러워합니까? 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합니다. 왜 부끄러워하고 왜 두려워하고 왜 숨어 있느냐? 정말 벗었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그 답을 찾아내기 원합니다. 여러분, 아담이 왜 숨어 있습니까? 벗었기 때문이 아니라 아담이 지었던 죄 때문이죠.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그 선악과를 먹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 삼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 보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벗은 몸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몸을 감추기 위하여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고 치마로 삼아 여러분 자신의 수치를 가리려고 합니다. 팔 절 말씀에 그들이 그날 밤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지냅니다. 수치스러워서, 부끄러워서. 그때 하나님 묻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의 대답은 십 절 말씀에 보니 하나님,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가 벗었기 때문에 숨은 것이 아니라 죄를 지었기 때문에 숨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담이 숨고 있는 이 모습을 통하여, 아담과 하와 부부가 무너져 있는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아담과 하와처럼 절대로 무너질 수 없는 가정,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무너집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이렇게 해도 여러분 수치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무너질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담과 하와처럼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을 하고 나에게 직분이 있고 봉사를 하고 나의 모든 것을 여러분 교회와 함께 생활을 하며 결혼 예식조차도 결혼 예식도 기독교식으로 드렸고 아담과 하와처럼 모든 것을 다 주님 안에서 생활을 하여도 그러나 한 가지 한 가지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나는 지금 죄를 범하고 있지 않은가? 나는 지금 불순종을 하고 있지 않은가? 아담과 하와는 무너질 수 없는 가정이지만 그러나 무너졌지요. 왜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예배를 드려도 신앙생활을 하여도 기도를 하고 봉사를 하여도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아신받은 하나님의 자녀이어도 내가 지금 아담처럼 죄를 지었다면, 죄를 짓고 있다면, 죄의 자리에 있다면 축복은 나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와를 주신 것이 잘못된 것처럼 우리 가정이 왜 이럴까? 믿음의 가정이 아, 이렇게, 이렇게 예배드린 가정이 왜 이렇게 안 돼? 왜 이렇게 싸워? 왜 이렇게 다퉈? 당신 믿는 사람이잖아. 당신도 믿는 사람이잖아. 아니, 믿는 사람이 믿는 부부간에 왜 이렇게 싸워? 라고 하면서 서로 믿음이란 이름 아래 책임을 전가하는데, 여러분 또한 마치 믿음 생활한 것이 잘못된 것처럼 신앙생활 하였던 것이 의미가 없이 잘못되었던 것처럼 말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하와를 주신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잘못하신 게 없죠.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한 것이 무엇이 잘못됐겠습니까? 잘못된 것이 없죠. 얼마나 행복했습니까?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기적을 너무 많이 맛봤죠. 그러나 내가 아담처럼 지금 내가 죄를 지었다면, 불순종하였다라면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봐야 돼요.
저 사람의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니라 당신 때문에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봐야 돼요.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지 않은가? 지금 나의 삶은 어떤가? 나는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신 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가? 그 부분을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핑계하고 사람 핑계하고 환경 핑계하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축복의 동산, 에덴 동산에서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가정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죄를 내가 지어서 그 모든 축복을 다 뒤집어 버렸습니다. 다 헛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너의 인생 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과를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의 말씀에 보니 여러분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생명나무는 순종을 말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그 많은 나무입니다. 먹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생명나무를 주시고 선악과를 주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것들이 있죠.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날마다 여러분 인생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부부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가정이 회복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선악과를 날마다 먹음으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이 있죠. 불평, 원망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만하지 말고 이기적으로 살지 말고 정욕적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 있죠. 각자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들이 있습니다. 그걸 먹고 나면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준비해 놓으셔도, 에덴 동산을 주셔도, 하나님께서 이끄셨던 가정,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끄시는 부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가정, 기도하는 가정, 모든 축복이 보장된 가정이라 할지라도 아담과 하와처럼요. 아담과 하와는 축복이 보장된 가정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무너질래 무너질 수가 없는 가정이에요. 그러나 그 가정도 선악과를 먹으면 무너지는 것처럼 신앙생활 하면 축복은 쏟아지게 되어 있죠. 여러분의 가정은 잘 될 수밖에 없고 여러분의 인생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축복이 보장된 가정이어도 축복이 보장된 인생이어도 내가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으면 죽습니다. 먹으면 무너집니다. 이것을 알고 선악과를 먹으셨습니까? 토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주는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각종 동산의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자유롭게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먹지 말라는 건 먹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먹고 난 다음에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됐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배를 이만큼 드렸는데, 신앙생활 연수가 이만큼 많은데 라고 하나님께 주장하는 것은 문제 본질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문제 핵심을 못 잡는 겁니다. 문제 핵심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문제 핵심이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무엇을 먹고 있나? 지금 나는 어디 자리에 있는가? 하나님이 찾으시잖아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지금 어디서 허우적거리고 있느냐? 라고 물으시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찾으십니다. 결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요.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라고 하신 것처럼 쫓겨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후에 눈이 밝아져 그들은 자신의 벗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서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매일 아침마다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자신의 수치를 가립니다. 얼마나 힘들고 짜증스러운 일일까요? 가려도 가려도 보여요. 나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벗은 모습도 보, 보입니다. 그래서 짜증이 납니다. 똑바로 입어. 부끄럽지도 않아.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서로 눈을 흘깁니다.
서로 짜증을 냅니다. 너나 똑바로 입어. 너 무화과 나뭇잎이 말라 비틀어져서 너나 잘 입어. 내 것은 상관하지 말고 라고 하면서 싸웁니다. 아담과 하와는 지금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자신의 모든 수치를 가리려고 하는데, 가리려고 한다고 해서 가려지는 것은 아니지요. 하나님은 그 모습도 보고 있었어요. 아침 해가 뜨면 그 무화과 나무 잎은 말라 바스락거려서 부셔집니다. 또다시 그들은 엮어서 자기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자기 자신 보고 싶지 않으니까 그들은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안에서 칼을 드셨습니다. 단 한 번도 에덴 동산 안에는 울음소리, 비명의 소리, 고통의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항상 웃음소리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칼을 드는 순간에 누구 하나 짐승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가죽옷이 나오는 겁니다. 모든 동물들은 다 긴장하기 시작합니다. 에덴 동산은 초긴장하기 시작합니다. 창조신 하나님께서 칼을 드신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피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비명소리, 울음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가죽옷을 입혀 주십니다. 그 가죽옷은 이제는 말라도 말라지지도 않는, 벗겨지지도 않는 가죽옷이죠. 여러분, 그 가죽옷이 누구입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부끄러운 죄를 가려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두려움을 가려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예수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시기 위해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셨고, 당신의 몸으로, 당신의 가죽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덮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이 무너졌을 때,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렸을 때, 여러분이 숨고 싶을 때, 누군가에게 원망하고 핑계하고 비난하고 싶고 부부의 관계가 흔들리며 가족 간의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날 때, 당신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믿음 생활하는 것 때문에, 당신 때문에, 환경 때문에 라고 핑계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이 모든 죄를, 내가 이 모든 축복을 죄를 지음으로 다 뒤집어 버렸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언제나 예수님께 나오시고 십자가를 붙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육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부부관계 회복을 위하여, 우리의 가정을 위하여, 우리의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위하여, 바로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인생을 위하여 오늘 또 주님은 가죽옷을 내어주듯이 보혈의 피를 흘려주십니다. 누군가에게 원망 핑계하면서 여러분 두려움 가운데 수치감으로 인해서 여전히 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덮음 받으십시오. 덮어지고 가려지고 넘어가는 은혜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부족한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누군가에게 핑계하고 당신 때문이야 라고 하는 이 아담의 죄된 타락의 본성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당신 때문이 아니라 내가 오늘 이 축복된 가정에서, 축복된 인생에서 은혜 받고 이 축복만 누려야 되는 나의 인생에 내가 죄를 짐으로 나의 자녀가, 우리의 관계가, 우리의 가정이, 나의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정직하게 나오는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